Hola queridos amigos, bienvenidos a nuestra clase de español con Silvia. Yo soy Silvia. 안녕하세요, 실비아입니다. 실비아의 스페인어 멘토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강의를 시작을 해볼게요. 저번에 배웠던, 일 강에서 배웠던 인사들 기억나시나요? Hola, buenos días. Hola, buenas tardes. Buenas noches. 뭐 이름을 붙여주셔도 좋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자, 오늘은요. 그 이름을 나타낼 수 있고 직업을 나타낼 수 있고 즉 주어의 본질을 나타낼 수 있는 대표 동사와 대표 문장을 좀 배워보겠습니다. 나는 실비아입니다. 저는 실비아예요. 라는 표현을 나타내 볼 건데요. Soy Silvia. Soy Silvia. Yo soy Silvia. 자, 들어보셨죠? 자, 여기에서 나왔던 soy. 요 soy는요, 뭐냐 하면은요, 그 주어의 본질을 나타낼 때 사용되어지는 대표 동사입니다. 영어의 비동사는 한 가지인데요. 스페인어는 비동사가 두 가지 있어요. 즉, 변화를 가질 수 있는 비동사가 있고, 지금 저희가 배우고 있는 변하지 않는 주어의 본질만을 나타낼 수 있는 비동사, 동사 원형, ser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스페인어 배워보시면서 가장 어려운 거 어떤 거냐고 질문을 해보면 대부분 모든 분들이 다 동사 때문에 지쳤어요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 동사를 암기하는 방법부터 실비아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스페인어에는 인칭 대명사, 나는, 너는, 그는 이런 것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렇지만 동사를 암기하실 때 그걸 같이 동사를 암기해버리시면 굉장히 어려워요. 자, 나는, 너는, 그는, 우리는, 너희들은, 당신들은, 그들은 요런 인칭 대명사는 빼어 놓으시고요. 순서를 좀 익혀 놓으시고 동사 자체만 외우겠습니다. 왜냐? 스페인어는 인칭마다 동사의 활용법이 전부 틀리기 때문에 굳이 인칭 대명사를 쓰지 않으셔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삼 인칭, 삼 인칭 단수 복수에는 세 가지가 다 들어가요. 그는, 그녀는, 당신은 혹은 그들은, 그녀들은, 당신들은 이라는 표현이 들어가기 때문에 삼 인칭만 한번 인칭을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 본인을 소개하거나 또 상대를 표현하실 때는 굳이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동사를 한번 외워볼게요. Ser 동사입니다. El verbo ser. Soy, eres, es, somos, sois, son.
Soy, eres, es, somos, sois, son. Soy, eres, es, somos, sois, son. 그 제 블로그에 오시면은요, 그 실비아의 스페인어 멘토링의 블로그에 오시면 많은 청취를 좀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동사의 활용이 제가 읽어드리는 것도 좋지만 원어민 선생님들이 읽어주시는 것도 다운받아서 들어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동사 지금 암기했던 거 다시 한번 반복할게요. Soy, eres, es, somos, sois, son. 여기에서 soy, 요거는 나는 뭐뭐뭐뭐야 라는 표현으로 쓰이겠죠. 자, soy 다음에 이름을 붙이시면 나는 누구입니다 라는 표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즉, 저는 이름이 실비아죠. 그래서 저는 실비아입니다 라고 하면 soy Silvia, soy Silvia 라고 하시면 되고, 제가 안토니오면은요, soy Antonio, soy Antonio. 제 한국 이름으로 써보면 soy 예진, soy 예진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나는 예진이입니다. 나는 실비아입니다. 라는 표현으로 소개를 하실 수 있어요. 자, ser 동사에다가 ser 동사 일 인칭 나는 뭐뭐뭐뭐입니다. 라고 할 때는 soy, 그쵸? 너는 뭐뭐뭐야 라고 할 때는 eres. 너는 실비아야 라고 한다면 eres Silvia, eres Silvia 이렇게 되겠죠. 이름을 붙이지 않고 너는 학생이야 라고 한다면 eres estudiante. 요것으로 질문을 해볼게요. Eres estudiante? Tú eres estudiante? 이렇게 올려서 물어보신다면 질문이 됩니다. 스페인어 물음표 거꾸로 쓰시는 거 아시죠? 어, 미리 이거는 물어보는 문장입니다 라는 친절한 <laughs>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말로 질문을 하실 땐 약간 올려서 묻는 것처럼 Eres estudiante? Eres estudiante? 당신이 혹시, 혹시 실비아세요? 라고 하실 땐 Usted es Silvia? Es usted Silvia? 자, 동사와 인칭의 순서를 바꾸셔도 되고요. 혹은 그냥 좀 물어보시는 방식으로 좀 올려서 묻는 것처럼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는 학생이야 라고 할 때는 soy estudiante, soy estudiante. 나는 한국인이야. 제가 여자니까 soy coreana, soy coreana. 자, 제가 남자일 경우에는 soy coreano, soy coreano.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겠죠. 질문을 할 때는 너는 페루인 여자니? 라고 할 경우에는 Eres peruana?
Tú eres peruana? 남자일 경우에는 Tú eres peruano? Tú eres peruano? Eres peruano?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ser 동사는요, 여러분들이 동사 암기가 되게 어려우실 텐데 어려우신 분들은 맨 위에 순서대로 나는 부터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먼저 외우시고 그 다음 너는, 그는. 여기까지만 외우셔도 우선은 생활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럼 동사 다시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Soy, eres, es, somos, sois, son. Soy, eres, es, somos, sois, son. Soy, eres, es, somos, sois, son. 이 중에 가장 중요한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단수만 해볼게요. Soy, eres, es. Soy, eres, es. 자, 여기다 뒤에다가 직업, 뭐 성격, 외모 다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스페인어로 많은 형용사 중에 음, 멋지다, 예쁘다라는 표현 있습니다. 알고 계신 거 있으신가요? 스페인어로 가장 아마 들으시면 가장 좋아하실 것이 guapo, guapa라는 표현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멋지다 아니면 예쁘다 아니면 너무 훌륭하다라는 표현으로 스페인에서는 아름답다라는 표현으로 사용이 되는데 중남미에선 굉장히 예쁘고 멋진 사람들한테 guapo, 남자에게는 guapo, 여자에게는 guapa라는 형용사를 씁니다. 자, 그러면 상대가 너무 예쁜 거죠. 자, 너는 너무 예쁘다 라는 표현을 할 경우에는 Eres muy guapa. Tú eres muy guapa. 이게 남성이라면 Eres muy guapo. Eres muy guapo. 제가 guapo 앞에 muy 쓴 거 보이시죠? 너는 매우, 너는 매우 멋있구나 라는 표현을 할 때 매우라는 형용사를 좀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매우라는 표현에 muy를 붙였습니다. 한국어랑 굉장히 흡사해서 익히시기가 훨씬 쉬울 것 같아요. Eres guapa 보다 Eres muy guapa가 훨씬 듣는 사람 훨씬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여러 가지 표현을 해봤어요. 이름을 나타낼 수 있고 또 직업도 쓸 수 있는 게 ser 동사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본질적인, 즉 이미지나 성격도 나타낼 수 있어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Soy Silvia. Soy Silvia. Soy estudiante. Yo soy estudiante. Tú eres muy guapa. Eres muy guapa.
Eres coreano? Eres coreana? 자, 여기까지 오늘 배운 표현들의 어휘를 한번 다시 보고 갈게요. Estudiante, 명사입니다. 학생이란 뜻이고요. Guapa, 형용사로서 어, 주어에 맞춰서 성을 구분하셔야 되기 때문에 주어가 남성이면 guapo, 여성이면 guapa를 쓰시는 거고요. Coreano, coreana 나왔죠? 요것도 형용사로서 국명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 사람입니다 라는 표현으로 쓰일 때 쓰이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어, 남자이시면은 coreano, 여성이시면 coreana입니다. 자, estudiante라는 명사는 뭐 관사만 바꾸시면 남성, 여성에게 다 쓰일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자, ser 동사로 직업도 나타낼 수 있고 주어의 성격과 외모 나타낼 수 있고요. 또 본질적인, 즉 한국인인지 한국 사람인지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ser 동사 암기를 한번 다시 들어보시고 반복적으로 들어보시고 동사를 먼저 암기하신 후에 명사나 형용사를 붙여서 따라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동사와 문장을 반복해서 들려드리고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동사 ser 동사, 본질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는 동사 ser 동사. Soy, eres, es, somos, sois, son. Soy, eres, es, somos, sois, son. Soy, eres, es, somos, sois, son. Soy estudiante. Soy estudiante. Soy Silvia. Soy Silvia. Tú eres estudiante. Eres estudiante. Tú eres coreana. Tú eres coreana. Eres coreano. Eres coreano. Tú eres muy guapa. Eres muy guapa. Tú eres muy guapo. Eres muy guapo. 자, 이런 표현들 좋은 표현들이죠. 오늘 멋진 분 있으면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실비아는 여러분의 스페인어를 언제나 응원합니다. Muchas gracias y hasta pronto.